안녕하세요, 할리암쥐입니다. 안녕! 자, 30K 그리고 50S, 지금 얘네들이 한 2시간만 주행을 하면 배터리가 부족합니다 라고 멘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대용량 배터리, 지금 대용량 배터리를 구입을 해서 이걸로 교환을 해줄 건데요. 실패할 수 있으니까 두 개! 두 개고, 그리고 50S를 주로 쓰니까 30K를 메인으로 일단 먼저 작업을 해서 성공하면 50도 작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 기존의 세나 순정이 1000A, 근데 저 대용량 배터리가 1800A. 지금 1800A짜리 지금 3년 정도 쓴 세나 배터리를 교환을 해보겠습니다. 작업은 오늘도 제가 안 하고 저는 촬영만 하고 감독만 하고 슈퍼암쥐님을 시키겠습니다. 일단 뒤쪽에 있는 볼트를 풀어요. 저거 작업하려고 공구도 샀다지. 볼트를 다 풀고 배를 살살살살 벌립니다. 이렇게 지금 요 고무 백킹이 있어서 생활 방수 같은 건 되는데 원래 세나에서는 공식적으로 방수가 안 된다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떼고 메인 기판을 살살살살 흔들어.
응. 이 핀이 이거랑 연결돼 있어. 그래서 어떤 사람은 얘를 먼저 빼는 사람도 있고, 얘를 빼고 이걸 떼는 사람도 있고, 이걸 먼저 떼고 얘를 빼는 사람도 있고. 그렇게 벌리면 안 되지. 위로. 됐다. 됐다. 성공.
열풍기로 열 줘서 떼니까 떨어지는 거네. 오, 얘 왜 이렇게 배터리가 뚱뚱해?
배가 많이 불렀어요.
그니까 얘 왜 이렇게 뚱뚱하지? 그거 하나 뜯어봐.
몇 암페어라고 돼 있어?
750A. 와, 이거 <coughs> 1000A인 줄 알았더니 750A.
30K는 적을 수도 있어.
30K라서 그런 건가? 아무튼 얘 750A고요. 얘는 어디 써있니? 아, 여기 써있다. 얘는 1800A. 이게 지금 이렇게 날씬해야 되는데 얘 암페어도 작으면서 왜 이렇게 뚱뚱해졌어? 여기 주름이 다 펴졌네요. 얘가 뚱뚱해졌어. 이렇게 지금 보면 얘 봐. 뚱뚱해졌죠? 근데 이거 양면 테이프, 기존에 양면 테이프 붙어있어서 양면 테이프로 붙여야 돼요.
안 보여?
응.
후레쉬 갖고 와?
아니.
내가 해줘? 꽂아줘?
그 모양을 봐봐, 제가. 아니, 이 잭 모양하고 보라고.
꽂았어. 역시 내가 없으면 안 되는구나. 양면 테이프
어디 너고.
넣어보고.
응, 배터리가 큰데?
크기는 안 커.
길잖아.
아니야, 길이 같아. 여보, 길지 않아.
정가운데 붙여.
양쪽으로 붙어 있어서 두 개 잘라놨는데 가운데 하나만 붙여? 위에 있는 3M 이건 왜 붙어 있는 거지?
안 충제?
약간 사기 맞은. 2017년도 8월 14일 날 들어갔다네? 배터리가 많이 뚱뚱해지긴 했다. 2017년 8월 14일 750A. 메쉬 켜봐. 초록불 들어오나? 들어오네. 근데 원래 그렇게 저긴가?
여기.
맞췄는데 그 상태로 소리 나나 꽂아봐야 되나? 그 내가 써야 되는데 됐다, 불안하네. <laughs> 헤드폰 갖고 와볼까? 걔 말 하나 안 하나?
근데 뭐.
<laughs> 불안했어요. 슈퍼암쥐의 30K 연결됐어. 버전 지금 펌웨어 버전은 3.4. 오픈 메쉬 채널 9. 오, 오케이. 노래도 잘 나옵니다. 잘 된다. 메쉬 인터컴 종료. 됐어요. 인식이 잘 됩니다. 잘 되는 거 확인했으니까. 조리. 마저 조리. 자, 30K 배터리 교환을 성공적으로 끝냈습니다. 자, 이 배부른 30K 배터리를 빼내고 750A짜리를 빼내고 이제 여기 1800A짜리를 넣었는데요. 제가 요걸 이제 성공적으로 교체를 하면서 얘를 교체를 하면 할 건데 얘를 하면서 보여드릴 거지만 일단 여기에 이게 이제 세나 클램프 키트이랑 연결되는 기판 부분인데 여기를 먼저 떼는 게 안에 이제 분해하는데 쉬워요. 근데 여기를 어떻게 떼냐면 본딩이 돼 있거든요. 테두리. 열풍기로 열을 줘서 지져가지고 요런 핀셋, 뾰족한 핀셋으로 얘를 살짝 들면 얘가 똑 하고 빠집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뒷면에 나사들이 있어요.
보여드리자면 여기 하나 작은 게 숨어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뒷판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보이고 요 안에 여기에도 또 나사가 하나 있습니다. 요거 작은 거 요거 두 개 꼭 풀고 여기 뒤에 보이는 나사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풀고 총 7개를 풀면 앞에 뚜껑이 열려요. 요 뒤에 7개를 풀면 이 앞에 뚜껑이 열립니다. 자, 그러면 고무 파킹이 나오고 그 고무 파킹 살살살살 떼고 기판을 들면 배터리가 오픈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 밑에 부분에 잭 있는 거 빼고 하면 돼요. 30K 성공했으니까 이제 50S 열풍기로 얘 먼저 지져서 얘 뺄게요. 저렇게 열풍기로 달구고 저 밑에를 달구고 저 밑에 기판을 뾰족한 걸로 살짝 들렸다. 저게 본딩이 돼 있어. 안 들렸는데. 들어. 왜 또 안 나와? 아까처럼. 핀셋이 완전 휘어버렸어.
풀고 살짝 빼야 될 것 같아.
일단 저거 먼저 볼트를 먼저 풀어야겠네. 일단 볼트를 먼저 풀어요. 뒤에 볼트 7개를 풀면 자, 저렇게 뚜껑과 뒷판이 분해가 됩니다. 됐어. 분해.
살짝 빼줘야 될까 봐.
고무 패킹 싹 걷고 그다음에 안에 기판을 세게 하면 또 부러질 수 있으니까 살살 살살살살 양쪽에서 잡고, 오, 그치. 저렇게 살살살살 흔들흔들 해서 뒤로 살짝 빼놓고, 자, 이제 다시 열풍기. 열풍기가 먼저가 아니네. 열풍기 열을 주고 저 밑에 기판을 빼겠습니다. 얘는 본딩이 많이 돼 있나? 열을 덜 줬나? 오, 저게 본드 벌어지는 소리 난다. 좋지, 그치, 그치. 자, 이렇게 기판이 빠져요. 됐어. 요거를 본체에서 빼내야 됩니다. 뒤에 이렇게 물려 있어서 핀 같은 게. 자, 하고 기판을 들어. 여기에 핀이 하나 있는데 요거 안 떨어지게 잘 해야 되고 얘를 빼야 되는 겁니다. 얘. 아까 요게 여기에 꽂혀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살짝 빼줘야 돼. 이렇게 빼면 됩니다. 걔 또 왜 안 나와? 여기다 또 시계도 붙여놨나 보네.
그럴 때 쓰라고 그거 들어있나 보다. 옳지. 요게 이제 50S에 들어있던 건데 얘는 1000A 맞네. 근데 얘도 배는 엄청 굴러있어요. 아주 그냥 뚱땡이가 따로 없군. 자, 얘는 1000A. 자, 여기 뒷면에 얘도 이렇게 양면 테이프가 붙어서 고정이 돼 있었으니까 얘도 양면 테이프 하나 붙여서 이렇게 양면 테이프 해놓고 고정하기 전에 잭부터 꽂을게요. 공중에 들어서 하려니까 안 되네. 됐다. 고정했고 선은 잘 넣으면 되고 고무 패킹 잘 넣고. 기계 만지는 거에 자신 있으신 분만 따라해 보시길. 나 완전 똥손이다 하시면 따라하지 마세요. 내 거 보고 따라했다가 고장났다고 나한테 물어달라고 하면 안 돼. 내가 똥손이다 하시는 분들은 세나로 보내세요. 그럼 같은 용량으로 바꿔주겠지?
응.
대용량으로 안 바꿔주고?
응.
대용량으로 바꾸고 얼마나 사용이 되는지 한번 써봐야지. 됐다. 켜봐. 됐네. 오, 얘는 배터리가 몇 프로 있는지 나오는구나. 50S는 나오는데 83%. 지금 뜯어서 바로 넣었는데 83% 있대요. 30K는 배터리 용량이 안 나왔거든. 근데 50S는 나오네. 나 이거 메쉬 켜봐도 되나? 채널 9번 바로 잡혔네요. 저희가 채널 9번 쓰거든요. 오, 50S도 성공. 됐습니다. 이게 그냥 하면 되는 게 아니고 여기에 보면 여기 끝에 살짝 모서리 처진 게 있어요. 근데 얘를 보면 얘도 여기 부분에 살짝 모서리 끝이 딱 이렇게 쳐져 있거든요. 직사각형에서 한쪽만. 그거를 딱 맞춰서 넣으면 돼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이렇게 들어가는 게 맞는 거죠. 핀에 안 휘게 잘. 됐어. 쏙 들어갔어. 됐어! 열풍기로 튀죠. 꾹 눌러라. 나사 7개 다 조였고, 자, 우리 헤드셋 샀던 거에 테스트를 꽂아서 해볼게요. 요, 띠도도도.
아씨, 폰 연결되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그리고 소리가 너무 커. 깜짝이야. 오, 오케이. 잘 돼요. 30K와 50S. 요건 30K 거, 요건 50S 거. 배터리 교환을 끝냈습니다. 근데 요즘 저희 핸드폰이나 이런 거 C타입 고속 충전기 많이 쓰시잖아요? 근데 세나는 고속 충전기 쓰시면 안 되고 저속 충전기로 충전을 하셔야 합니다. 고속 충전기 쓰면 배가 이렇게 불러요. 엄청 불렀어요. 세나는. 저속 충전기 쓰래요. 고속 말고 일반 충전. 이렇게 배불렀어요. 얘네 둘 다 산딸일세. 좀 있으면 나오겠네 그냥. 배터리 교환은 성공적으로 끝냈습니다. 이제 배터리가 얼마나 가는지 테스트해볼 일만 남았어요. 오늘도 하나 성공했다. 짠! 안녕!
자, 두 번이나 배웠으니까 이제는 혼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사를 풀고 커버를 살살살살 당겨서 열어주겠습니다. 잘 돼야 되는데. 성공! 커버 벗겼어요. 이제 고무 패킹을 살짝 들어서 분리를 한 다음에 조심스럽게 기판을 아주 살짝 들어줍니다. 부러지면 안 돼요. 아우, 긴장되라. 기판을 살짝 들었으면 이제 밑에 부분에 열풍기로 열을 가해서 접착제를 살짝 노곤노곤하게 만든 다음에 잭을 뽑아야 합니다. 이게 제일 긴장되는 작업이에요. 열을 충분히 가했으면 이제 얇은 핀셋을 들고 붙어있는 부분에 틈새를 공략해야 합니다. 와, 너무 집중한 나머지 카메라 앵글 밖으로 막 다 나가는데 틈새 공략 중이에요. 뗐다 뗐다 뗐습니다. 아우, 초점까지 나가고 뗐어요. 성공! 떼고 나면 저렇게 기판이 아주 쉽게 쏙 빠집니다. 이번에는 배터리가 연결되어 있는 커넥터 잭을 뽑습니다. 다음 양면 테이프로 붙어있는 배터리를 살짝살짝 들어서 떼줍니다. 아주 강력하게 붙어있으니 저처럼 작은 헤라가 있으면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새 배터리 개봉 개봉! 새거에는 양면 테이프가 안 붙어있으니까 양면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조립은 분해의 역습. 이제 배터리 커넥터를 다시 본체에 연결을 해줘야 되는데 작아서 힘들어요. 배터리를 원래 있던 자리에 다시 붙여주고 케이블도 배선도 정리를 아주 열심히 꼼꼼하게 잘 해줍니다. 빼놨던 고무 패킹도 다시 넣어요. 꼼꼼하게 잘 넣어주셔야 합니다. 고무 패킹이 방수의 성능을 좌우합니다. 메인 기판을 아주 조심조심 원래 있던 자리에 잘 올려주세요. 이게 제일 긴장되는 작업. 아래쪽 핀 부분도 네모난 구멍으로 잘 나왔는지 꼼꼼하게 확인을 해주셔야 하고요. 다 됐다 싶으면 뚜껑을 덮어요. 임시로 커버가 고정만 되어 있게 볼트 한 3개쯤 먼저 조인 다음에 작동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해볼 겁니다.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LED 불 들어오는 거 보니까 전원은 잘 켜진 것 같고, 자, 메쉬 버튼 눌러보면 초록불 들어오는 거 보니까 메쉬도 잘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종료까지 완벽하게 다 됐다! 자, 이제 남은 볼트를 마저 채워주겠습니다. 와, 대망의 순간. 나 혼자 저거 다 내가 성공을 했다는 거다. 제 거랑 슈퍼암쥐님 세나는 배터리 교체를 다 하고 테스트를 해본 결과 하루 종일 라이딩을 해도 배터리가 부족합니다 라는 멘트가 없었고요. 동작도 아주 잘 되었습니다. 보통은 기존의 세나는 아침에 라이딩을 시작하면 커피숍쯤 갈 때쯤 되면 배터리가 부족합니다 라는 멘트가 나왔거든요. 이제 그때 그게 없어졌어요. 지금 제가 작업하고 있는 세나는 저희 밴드 팀원분 거 작업을 하고 있는 거고요. 저희 교체하고 사용하는 거 보시고는 너무 좋다고 본인도 해달라고 부탁을 하셔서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가성비 대비 대만족. 성공! 안녕!
정말 훌륭한 채널 되셨으면 좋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러분 부탁드려요. 안녕! 놀아주는 사랑하는 할리암쥐!